이번엔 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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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입니다. 처. 먼저 A4 종이 조각을 애기나 엄마나 해서 빨간 볼펜 연필 준비하고, 먼저 치읓을 빨간 볼펜으로 쓰고 애기한테 주고 애기가 쓰고, 몸 어를 엄마가 쓰고 애기한테 건네줘서 애가 쓰고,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 이번은 노래 속에서 처자. 노래 속에서 처는 거너더러먹어서 엄마가 빨리 노래 혼자 합니다. 그 다음에 어저 처, 어저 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따라서 합니다. 만약에 잘못하면 어저 이렇게 따라서 하고 처 이렇게 따로 해도 됩니다. 예. 그리고 나서 엄마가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 거너더러먹어서 어저 처 여기까지 노래를 불러서 노래 속에 있는 첫자 해봅니다. 이번에는 행동 동작 속에서 처. 쳐다보지 마, 쳐다보지 마, 쳐다보지 마 할 때 처 이렇게 말해줍니다. 쳐다보지 마. 예, 쳐다보지 마 하는 것 친구끼리 경험한 게 있어요. 이번에는 베개 하나를 크막한 놈을 하나 가지고 애기한테 주고 이렇게 내가 종이 들고 있듯이 이렇게 들고 있으라고 해요. 그리고 엄마가 복싱, 권투 하는 것처럼 베개를 탁 치는 척해요. 한번 탁 치고 쳐, 또 한번 치고 쳐, 또 치고 쳐, 또 한번 치고 쳐, 그렇게 합니다. 이번에는 베개를 엄마가 들고 있습니다. 엄마가 들고 이렇게 들고 있어가지고 네가 쳐! 실제로 칠지도 몰라요. 쳐, 또 쳐. 애가 또 치는 척 하거나 치거나 그래서 치는 것을 해보면 쳐, 쳐. 이제는 5단계 스케치 A4 이렇게 해서 마칩니다.